진해성 복고 방송을 앞두고 tvN 아닌 엠비씨에서 독점 공개한다. 진해성 복고 통보하자 남자 솔로 가수 순위가 폭발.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십팔 주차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 일 위는 진해성이 차지했습니다. 진해성은 건 보도 열 동률점 기사글 백십일 점 스타서베이 오만 천사백구십육 얻어 도합 오십일만 오천칠십오 일 위의 며 감성 장인의 인기를 보여줬습니다. 진해성 댓글 이십팔 위 스타서베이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일 위를 차지한 진해성이 다음에는 어디까지 도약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도 커져갑니다. 최근 커버한 곡들을 유튜버에서 올린 후 진해성이 시월 컴백을 앞두고 있다는 루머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해성 소속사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소속사는 영웅이 팔월 콘서트로 컴백하고 시월 신곡을 발표할 예정임을 확인했습니다. 소식은 오늘 아침 주요 티비 채널에서 생중계되었습니다. 이제 팬들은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다. 진해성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한편 소식통에 따르면 진해성 케이비에스에는 불후의 명곡 특집을 맞아 전설로 출격합니다. 진해성 단독 첫 컴백 무대는 제목으로 케이비에스 채널에서 정식 방송된다. 무대마다 멋진 감동을 전달했던 진해성 가수님이 방송으로 모습을 드러낸다는 소식입니다. 여름을 맞이하여 여름밤과 잘 어울리는 이름표를 따니 무대는 정식 방송 예정으로 이 무대에 리어 자를 케이비에스 방송국 사장이 보고는 한 가수의 노래가 너무 대단하다고 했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질 높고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해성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